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가정에서 부모님 사랑 듬뿍 받으며 그저 평범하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사는 것처럼 사는 보통의 여자라 자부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올해 혼자서 무슨 변이 바이러스에라도 걸린 것처럼 독특하고 세상 본 적 없던 행동들만 하는 사람을 하나 만난 뒤로 쭉 심란함과 괴로움의 연속이었네요. 남들은 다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와중에 전 차라리 코로나는 바이러스면 바이러스라고 변종이면 변종이라고 알려주지 않냐고, 그런데 이 사람은 그마저도 없이 사람 피를 말리며 괴롭힌다고 매번 남편 붙잡고 하소연을 해왔던 대상인데 이젠 공개적으로 대놓고 하소연하며 까내보겠습니다. 제가 경상도 사투리에 약해 글로 잘 표현할 수 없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위로 언니, 밑으로는 남동생이 있어요. 삼남매의 둘째로 태어나서 어릴 적에는 새 것 하나 제대로 받아본 것 없이 언니의 것을 물려받으며 살았고, 조금 더 커서는 바쁜 부모님과 언니를 대신해 남동생한테 어른 노릇 한다고 어르고 달래며 누나 노릇 하느라 정신없이 살았죠. 얼핏 보면 어린애가 오래전부터 집에서 너무 치이며 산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저는 그 누구보다 가족들의 사랑을 받으며 컸다고 자부합니다. 머리채 뜯고 싸운 적이 많았어도 다 큰 성인이 된 지금은 누구보다 제 속마음을 훤히 들여다봐주고 또 옆에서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주는 언니와 비록 제 손으로 다 키운 것 같으나 동생 또한 제 곁에서 외로울 수 있었던 저의 마음을 달래준 더없는 보호자였습니다. 바쁘신 부모님 아래서 삼남매가 때로는 적군에서 아군으로 혹은 아군에서 적군으로 태세전환을 하며 북적이는 분위기 속에서 참 정겹게 살았어요. 어린 시절 남매들과 함께 쌓은 추억들이 너무 많아서 그 추억들이 너무 다 좋았어서 저도 언젠가 결혼을 하게 되면 아이들을 복작복작하게 낳고서 잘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다가 이 년 전 그 꿈을 함께 꾸고 싶은 남자를 만났습니다. 평소 연애를 했던 이전의 남자들과는 비교적 다른 분위기의 남자였어요. 뭔가 좀 더 매사에 진지하고 참을성도 많고 무엇보다 크고 작은 일에도 쉽게 흥분하거나 화를 먼저 내질 않는 이 사람. 연애 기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냥 연애만 하다가 끝이 나버리기엔 너무 아쉬운 사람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고백을 한다고 해서 창피할 것도 없이 그냥 제가 먼저 무턱대고 결혼을 하자며 프로포즈를 해버렸습니다. 갑자기 손잡고 길을 걷다 말고 맨입으로 결혼을 하자고, 그것도 조금 망설여야 하는 자신에게 하자, 하자 하며 조르는 저의 모습에 전혀 예상을 못했었는지 남편은 눈만 탁구공만큼 떠서는 껌뻑였죠. 자기가 먼저 했어야 할 프로포즈를 왜 너가 이렇게 예고도 없이 길 한가운데서 그런 식으로 해버렸냐며 울상을 지어버리던 남편의 모습이 너무 귀여워 그 외의 부수적인 것들을 감히 파악해 볼 겨를도 없이 후다닥 내 남자로 만들어버리겠다는 빛의 속도로 결혼을 치렀습니다.
당시 스몰웨딩이 유행이기도 했고 둘 다 소란스레 정신없이 결혼을 치르고 싶지 않았어서 가까운 친인척들만 모아놓고 아주 작게 치렀어요. 제가 하는 일이 길게는 휴가를 내기가 힘든 직종이라 멀리 가지는 못하고 그냥 가까운 제주도에서 신혼여행을 보내고 돌아와 곧장 일상생활을, 아니 결혼생활을 시작하며 저희는 본격적인 부부생활을 시작했죠. 사실 남편이나 저나 대학 때 서울로 올라와 자취를 하게 된 서울 안의 이방인이어서 서로의 부모님 집은 결혼을 준비하면서 처음 가보게 되었었어요. 남편은 부산, 저는 광주가 고향이었는데 그 바람에 각자의 가족들께 인사를 하러 가는 길만 해도 주말을 통째로 빌려야 했었죠. 일단 결혼을 하기로 약속한 후 곧장 저희 친척 언니가 광주에서 결혼하게 되어서 겸사겸사 남편을 먼저 친정으로 소개시켜드리러 데려갔었습니다. 그때도 주말을 통째로 비워놓고는 금요일 퇴근하자마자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서는 일요일에 점심 먹고 느지막이 다시 서울로 올라오는 일정이었죠. 저희 가족들은 저만큼이나 저희 남편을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하셨고 다 같이 요리도 하고 엄마가 준비하신 음식들로 남편을 배부르게 먹이며 나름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한겨울이었는데 뜨끈뜨끈한 집안에서 밥 먹고 나서는 티타임도 가지고 남편도 어느새 저희 가족들이 편해진 건지 자기가 먼저 말도 걸어주고 저희 부모님 말씀에 호탕하게 웃어도 주며 나름의 분위기 메이커 노릇도 제법 잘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남편의 집에 가게 되면 시부모님 앞에서 애교도 많이 떨고 잘 보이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겠다며 속으로 단단히 다짐을 했죠. 하지만 생각했던 것과는 아주 다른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몇 주 있다가 바로 본전을 뽑자며 남편과 또 주말을 통째로 비워 이번에 남편의 집으로 갔는데요. 우리말에 사위는 백년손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인지 저희 부모님은 남편 맞이하겠다며 정말 제가 찾아갔을 때에도 먹기 힘들었던 해산물부터 소고기까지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남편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 바람에 남편도 대접을 너무 많이 받았다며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해했고요. 저는 그래도 저희 부모님만큼의 식사 차림을 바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부산에서 뭔가 따뜻한 시어머니의 밥은 한번 얻어먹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빈손이 무색하지 않도록 일부러 서울에서 시부모님이 좋아하실 만한 스카프부터 홍삼 등 이것저것 챙겨갔어요. 그런데 참 웃기더라고요. 조금 낡았어도 아파트에 살고 계시던 시댁에 딱 처음 발을 디뎌보니 바닥이 무슨 냉동 창고 마냥 얼어붙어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기가 한겨울이었는데 밖에서 벌벌 떨고 들어왔더니 집안이 더 추운 것 같은 기분까지 들었죠. 그런데 앞에 시부모님은 계시고 무슨 말을 못하겠는데 입에서 김까지 서려 나오는 것 같고 막 그냥 심정이 복잡한 와중에 시어머님은 대뜸 인사를 왔으면 절부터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때 알아챘어야 했었는데. 그렇게 저는 첫 만남부터 제대로 된 미소 한 번 없이 앉아 계신 시부모님, 정확히는 시어머님 앞에서 절부터 하며 인사를 드렸고 집안에 냉기밖에 없는 와중에 고소한 냄새마저 없는 백지장 풍경에 당황을 했으나 그 다음번에 더 당황을 하고야 말았어요. 차려놓은 것이 없으니 한번 요리를 해보라고 어디 애비 며느리가 차려주는 식사를 한번 받아보자며 텅 빈 부엌으로 안내하시는데 만약 그때 옆에서 남편이 엄마, 손님 오는데 아무것도 안 해놓은 거야? 하면서 시어머니를 무지막지 개념 없는 사람 마냥 쳐다봐주지 않았더라면 전 울면서 뛰쳐나왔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다행히 남편이 지 손을 걷어붙이더니 뜬금없이 쌀을 씻는 바람에 며느리 한번 기선제압 해보려다가 졸지에 아들 손에 찬물 묻히는 게 아쉬웠는지 고마해라 하고는 자기 손으로 그제서야 쌀을 씻으시던 시어머님. 그 바람에 저도 불쾌한 나머지 거들어 드리진 않았습니다. 남편이 손님이라고 언지까지 해주어서 손님이라며 남편 옆에 앉아있다가 그래도 사간 선물을 빠짐없이 다 드리고 왔어요. 너무 추워 밥을 먹고 나서도 냉기가 서렸는데 답답한 나머지 제가 먼저 나서서 커피를 타드리겠다며 뜨거운 물 끓여서 커피를 타드렸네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말은 서울에서 바쁘게 살았다는 대화를 하다가 그래서 친정에는 먼저가 인사고 온기가 하면서 광주에 있는 저희 집부터 먼저가 어른들께 인사를 드린 게 내내 안 입고 왔다는 식으로 말한 것이었어요. 선물을 드릴 때에도 먼저 간 사돈은 뭐 받았노? 하면서 말씀하신 걸 보니 아무래도 사돈댁에 먼저 아들을 인사시키러 갔던 것 자체를 기분 나빠하시는 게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걸 또 변명하려 하자니 대화 도중에 얘기가 너무 뜬금없기도 했었고 사돈집에 먼저 가던 본인 집에 먼저 오던 그게 화날 일이며 여자가 자기 집에 먼저 가는 게 뭐 대단히 문제인가 싶어서 저도 울컥한 마음에 굳이 변명은 안 했어요. 그렇게 서울 돌아가는 길 남편의 잘못은 없었으나 그냥 좋은 사람에게 이런 부모가 있을 줄 몰랐다는 생각에 실망을 했는지 저도 충격을 받아 생각을 하느라고 의도치 않게 침묵을 유지했고 그날 남편은 저를 집 앞까지 데려다주곤 결국 문 앞에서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우리 사이를 다 망쳐버린 것 같다며 엄마가 원래 사고방식이 자신과 달라 트러블이 많았었다며 결혼하고 나서는 자기 엄마 때문에 힘들어할 일 절대로 만들지 않겠다며 제 손을 잡는 것까지 잡아도 되나 싶어서 혼자 눈치를 막 보는데 그 모습이 애잔하고 애처롭고 막 복잡했습니다. 결국 중간에서 남편 노릇 잘하겠다는 확답을 받고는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은 실제로도 저에게 최선을 다하며 좋은 남편으로 지내줬고 멀리 사는 시부모님은 설날과 추석 명절에 딱 두 번 찾아가기만 했고 자주 부딪힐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다른 집들처럼 안부 인사를 강요하지도 않으셨고 시시콜콜 전화가 온다거나 무턱대고 집으로 찾아오시는 무개념스러운 짓도 하지 않으셨어요. 내심 이천애를 열심히 보면서 우리 시어머니도 언젠가 그러시면 어떡하나 싶어서 쫄기도 했었는데 천만 다행이게도 아직까지 서울 우리 집 한복판에서 절 당황시킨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당황스러움은 꼭 시댁에 가면 기다렸다는 듯이 벌어졌어요. 결혼하고 나서 맞이한 첫 설날에 한복까지 곱게 차려입고는 이번에 직접 차를 몰아서 시댁에 갔는데요. 아니 글쎄 이번에도 시댁은 바닥이 아주 얼음장이더라고요. 보일러를 확인해보니 진짜로 전원은 완전히 꺼져 있었고 시부모님은 두 분 다 옷을 두텁게 껴입고 계셨습니다. 남편은 언제부터 이렇게 보일러를 꺼놓고 살았지? 하면서 이전에는 그런 적이 없다는 식으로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시어머니는 보일러 고장이 났다면서 저희 두 사람 앞에서 딱 말씀까지 하셨죠. 그렇게 첫 명절에 긴장되는 마음으로 시어머니 앞에서 제사상도 차렸고 여기저기 시댁을 찾아오는 일부 친척분들과 결혼식 후 오랜만에 인사도 나누며 다른 집 며느리들처럼 저도 똑같이 요리하고 상 나르고 인사드리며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란 기분으로 쭉 일어섰다가 앉길 반복했어요. 하룻밤을 자고는 다음날 친정에 가기 위해 짐을 챙겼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침부터 짐 싸느라 부스럭거리는 저희를 보곤 기분이 언짢으셨는지 뭐 대단한 집이라고 아침부터 부산 털며 찾아가느냐고 한 소리를 하셨고 이번에도 남편이 지금 안 가면 시간이 없어 인사만 드리고 서울을 가야 한다며 시어머니를 이해시켜드렸어요. 기분이 정말 나빠 보여서 제가 끝내 져주는 마음으로 아침은 함께 먹고 가자며 남편을 불러다 세웠고 그렇게 저희는 제가 직접 차린 아침으로 밥까지 먹고는 차까지 끓여드리고서 집을 나왔는데요. 한 십 분 차를 끌고 가다가 제가 순간 화장실 안에 제 세안도구들을 안 챙긴 게 생각나더라고요. 급하게 다시 시댁으로 돌아가서 챙기려고 남편의 손을 빌려 시댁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근데 저희가 시댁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그 이십 분 사이에 무슨 일인지 바닥이 살짝 뜨뜻해진 겁니다.
기분이겠거니 하면서 급하니까 화장실부터 들어가 세면도구를 챙겨 나오는 사이 우연히 본 거실 복도의 보일러 기기. 분명 전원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날 제가 본 걸 남편한테 말하진 않았지만 대충 무슨 상황인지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일부러 며느리 온다고 아들이 추워하는 것까지 감수를 하면서 보일러를 꺼놓으셨구나 하고 말이죠. 그 바람에 찬물로 샤워도 하고 그것까지 아들도 겪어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다 감수하시면서 일부러 계획하셨다고 생각을 하니 선불이 나는 걸 떠나서 어이가 없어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바로 시월드구나 싶었습니다. 그 후로도 저희 어머님은 한결같이 그해 추석과 다음해 설날 그리고 올해 추석까지도 보일러를 일체 꺼놓은 채 차가운 냉방 상태의 집에서 저희 부부를 맞이하셨고, 저와 남편은 내내 추위 속에서 찬물 샤워를 하고 찬바람 쌩 부는 겨울을 집안에서 내내 맞이했어요. 시어머니는 보일러를 당장 고쳐주겠다며 수리공까지 부르려는 남편을 극구 막아서며 곧 이사갈 거라 안 고쳐도 된다고, 아는 사람이 연휴 끝나고 싸게 고쳐줄 거라고 말씀을 하셨고, 옆에서 저는 보일러 기기가 제대로 작동하는 걸 눈치채고 있었지만 끝까지 모른 척을 했어요. 더 솔직히 말하면 보일러가 작동되는 걸 눈치챈 남편이 시어머니께 얼마나 불같이 화를 내며 제 편을 들어줄지 예상이 되었기에 일단 신혼 초만큼은 제가 난처해질 싸움을 유도하지 말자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냥 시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파악을 하고 싶었어요. 왜 이렇게까지 며느리를 찬밥처럼 대하시는지 알고 싶었고 내 능력으로 시어머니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도 궁금했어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나를 가깝게 생각해 주시진 않을까. 그러면 보일러도 언젠가 작동시켜 주시지 않을까 싶었던 것이죠. 그냥 늘 언니나 남동생하고 서로 마음을 공유하며 이해하고 화해를 했던 것처럼 자연스레 시어머니와도 진심으로 통하는 화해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만약 시어머니가 그래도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이 방법은 통할 것이라고 저 스스로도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랬던 저에게 상등신이었다고 인정이라도 해주듯 시어머니는 끝까지 저를 찬밥 타령했습니다. 저희가 코로나로 어른들 걱정 염려해서 이번 추석엔 시댁이나 친정 어느 곳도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정말 거짓말 않고 지난 추석 연휴부터 최근까지 꾸준히 시어머니는 평소 안 하시던 연락을 남편에게 하면서 며느리가 시켰냐? 혹은 며느리랑 사돈댁만 갔다 온 건 아니냐? 라며 왜 추석에 집에 들리지 않냐고 계속해서 따져 물어오신 겁니다. 그간 남편은 제가 스트레스 받아 할까봐 저한테 말을 전하지 않고 있었는데 본인도 본인 엄마의 정도가 점점 심해지자 결국 명절까지 안 가면 더 큰일이 날 것 같아서 안전하게 미리 연말에 갔다 오는 게 좋겠다며 말을 조심스레 꺼내더라고요. 그냥 인사드리고 하룻밤 자고서 후딱 다시 돌아오자고 말이죠. 하, 이 시국에 시부모님 댁, 그것도 남들이 시부모가 먼저 오지 말라고 극구 말리나던데 우리는 시부모가 제발 오라고 적극 권유를 해서 가야 하는 꼴이라니 진짜 별나긴 별난 시어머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안전하게 남편 차를 타고 연말 남편이 연차까지 쓰고 저는 저대로 휴가를 써서 먼 시댁에 갔습니다. 혹여나 싶어 출발하기 일주일 전부터 거의 자가격리를 하다시피 출퇴근 말고는 집에 콕 박혀 있었고 부산 가는 길에도 휴게소 한번 들리지 않고 도로가에 있는 졸음쉼터에서 급하게 자리를 바꿔서 번갈아 운전을 하며 쭉 달려왔네요. 그렇게 부산집에 도착을 했는데 아, 그 개고생하고 이 시국에 달려왔는데도 시댁은 역시나 언제나처럼 보일러 꺼진 춥지 추운 얼음판이더군요. 들어가자마자 솔직히 욕이 튀어나올 뻔하는 걸 겨우 참아가며 이번에는 시어머니 하시는 걸 봐서 남편한테 사실대로 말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으며 인사부터 드렸어요. 역시나 자식 부부 오는 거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보란듯이 아무것도 준비를 해놓지 않으신 어머님은 웃기게도 남편이 좋아한다는 부산 국밥집에 가셔서 일 인분 포장을 해오셔서는 남편한테 너 좋아하는 거 하며 건네더라고요. 그 옆에는 이미 시부모님도 드셨는지 나머지 이 인분의 빈 용기들이 부엌 베란다의 분리수거통에 들어가 있었어요. 순간 표정이 일그러진 저와 졸지에 오랜만에 보자마자 엄마한테 화를 내게 생긴 남편은 이 고비를 어찌 넘겨야 하나 싶어 눈이 딱 마주쳤고 원래부터 제게는 인정이 하나도 없으셨던 그 모양의 시어머니셨기에 아무렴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남편의 어깨를 살며시 토닥여줬어요. 제 딴에는 나 대신 화 안 내줘도 괜찮아 하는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처음부터 기분은 나빴으나 최대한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오랜만에 배웠으니 그래도 며느리가 밥을 차려드려야 하지 않을까 싶어 물어보니 시아버지는 고맙다며 네 시엄마가 사놓은 게 없어 텅 비었을 거라며 필요한 건 나가서 직접 사오겠다고 냉장고를 저 대신 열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때 시어머니가 그 말이 기분 나빴는지 집에 속에 들어갈 거면 직접 사와야지 뭐 사준대? 라는 식으로 시아버지께 틱틱대시더니 급기야 너나 먹어라! 라고 하시고 국밥을 직접 그릇에 데워다가 남편 주려고 세팅을 하시더라고요. 아들이랑 며느리가 오는데 집에 가만히 계신 분들이 진수성찬까진 바란 건 아니었지만 반찬 하나라도 차려놓은 건 없고 사놓은 것이라곤 남편 혼자 먹을 일 인분 국밥뿐이고 본인들도 국밥을 먹고 배를 이미 채워놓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시아버지는 차려준다고 하니 고맙다고 말씀이라도 해주시는데 도대체 이 상황에서 시어머니가 뭐가 저리 당당해서 틱틱거려대는지 슬슬 화가 나고 서러워 눈물이 쏟아지려고 하는 거 버티고 있는데 그 와중에 전 정말 배고파서 그럼 저 혼자 대충 먹을게요 하면서 텅 빈 밥솥을 확인하곤 쌀을 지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하, 수돗물이 찬물밖에 나오질 않는 겁니다.
처음에 묵묵히 씻어보려 했는데 손을 조금만 담궈도 시뻘개지며 얼려는 게 진짜 눈물나게 차갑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어머님께 어머님, 보일러 좀 틀어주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언제나 그랬듯이 고장났다고 찬물로도 쌀은 잘 식힌다며 알아서 하라며 남편 국밥을 데우시며 제 뒤통수를 향해 젊은 것들 하면서 궁시렁거리셨고 결국 제가 못 참고 직접 보일러 기계 앞으로 가서 전원을 탁 켰습니다. 놀랍도록 아름다운 전원불빛이 기기에서 흘러나왔고 어디선가 보일러 작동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제가 온수를 누르며 온도를 쭉 올리자 뒤에서 지켜보던 남편은 뭐야, 이거 되는 거야? 하면서 달려왔고 급기야 본인이 몇 번 전원을 껐다 켰다 해보더니 이내 시어머니를 향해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바라던 것이었습니다. 눈물은 글썽이고 있고 시댁까지 먼 길 와서는 본인 먹을 밥 짓느라 손은 찬물에 얼음장처럼 시뻘개진 와이프를 확인한 남편은 그 와중에 아들만 주겠다고 일 인분 사온 국밥을 데우는 시어머니를 향해 도대체 이 짓을 왜 하고 있는 거야? 하면서 욕만 안 했을 뿐 말끝마다 씨를 남발하며 이미 욕을 수백 번 더 더하듯 거칠게 말을 이어나갔고 들은 채 만채 하면서 이제 되네 하며 보일러 기기 한번 살펴보더니 떳떳하게 다시 부엌으로 가는 시어머니의 뒤통수를 향해 그만 가자며 혼자 막 짐을 싸서 집을 나서려 했어요. 그때 짐 싸는 남편을 뒤로 한 채 저는 시어머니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살짝 살짝 국 데우며 고개를 돌리시던 시어머니가 희미하게 정말 작게 입가에 미소를 띠며 궁시렁거렸어요. 확 동상이나 걸리게 해보려야 하는 건데 재수없게 걸려버렸네 하고 말입니다. 하, 진짜 할망구가 반성이란 거 할 줄도 모른 채 끝까지 지랄이더라고요. 그 바람에 제가 그만 가뜩이나 배가 고파 예민해 죽겠는 와중에 할망구가 저 보란 듯 괴롭혀대니 순간 싱크대에 씻고 있던 밥솥 그릇 안에 쌀이 생각났어요. 손이 죽을 듯 시리니까 보일러 켜라고 마지막 발악을 하느라 싱크대 위에 찬물 받아놓은 채 그걸 그대로 내버려뒀는데 저도 모르게 바로 그 옆에서 궁시렁거리며 국 끓이는 시어머니를 혼쭐내고자 싱크대로 달려가 그 밥솥을 얼음만 둥둥 안 떠있을 뿐이지 실상 얼음물과 다름이 없는 그 찬물과 물속에 탱탱하게 굳어져 있을 생쌀들 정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시어머니를 향해 부어버렸습니다. 한 뭉텅이로 찬물과 함께 시어머니의 면상에 촤르르 떨어진 쌀톨들은 이내 순식간에 유리조각 파편 생기듯 사방으로 퍼져 튕겨나갔고 시어머니는 국 끓이다 말고 며느리한테 물세례 쌀세례까지 당하고는 어버벙거리며 손을 허공에 휘저으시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편은 제 낌새가 이상했는지 시어머니께 다가가는 순간부터 절 지켜봤는지 어느새 제 옆에 와서는 자기 딴에는 정리를 하겠다며 시어머니가 끓이고 있던 그 국을 싱크대로 버려버리고 가스불은 또 친절하게 꺼주더라고요. 그리고는 나지막히 시어머니 앞에 대고서 아, 엄마가 잘못했어요. 이건 정말 잘못했어요. 하는 말을 남기곤 저를 데려 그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계획대로라면 하루 자고서 저희 친정에 가지 않고 곧장 서울에 돌아와 안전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울음이 막 터져나왔어요. 그 바람에 남편은 불이 나게 절 데리고 광주에 있는 저희 친정으로 갔고 그날 전 엄마 앞에서 티는 안 냈지만 그래도 시댁에 있을 때와는 말도 안 되게 따뜻한 집안에서 엄마가 차려주신 진수성찬 반찬을 다 먹어치우며 남편과 나름 든든히 식사를 했습니다. 내심 남편에게 미안하기도 했는데 자기 엄마가 백 번 잘못한 일인지라 자기도 어쩔 도리가 없었다며 오히려 제 기분이 지금 괜찮은지를 더 물어봐 주더라고요. 그 덕에 저도 조금씩 기운 차리며 오히려 그 난리를 쳐서 시어머니를 홍군형 내주고 온 것이 슬슬 통쾌해지기 시작했고요. 아휴, 시댁에서 느꼈던 한기를 생각하면 정말 다시는 그 추운 얼음골 속을 상상하고도 싶지 않네요. 그래도 그 추운 곳에서 며느리한테 찬물 세례까지 퍼부어준 우리 시어머니는 얼마나 더 추위에 몸살을 떨으셔야 했을까요? 부디 이 시국에 감기는 안 걸리셨길 바라봅니다, 어머님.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